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김용갑입니다. 오늘 방송 조금 늦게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빨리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25% 관세 부과를 하루 앞둔 현지 시간으로 3일, 한 달간 이 관세 부과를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가 마약 단속을 위한 이 대응책을 제시하면서 미국으로부터 한 달이라는 관세 부과 유예 기간을 받게 됐습니다. 반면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는 이 수입품 전체에 대해서 10%의 추가 관세를 부과를 했습니다. 중국도 이에 대해서 대응을 하면서 관세 전쟁이 불이 붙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의 관세 정책이 이처럼 본격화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리고 이 정책들이 구체화되면서 시장의 반응도 조금 더 복잡해졌습니다. 일단 트럼프 행정부의 중국 관세 인상은 미국 기업들의 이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장 구체적으로 자동차 기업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차량 수입으로만 봤을 때는 미국 시장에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미국 자동차 부품과 관련해서 가격 상승이 결국 차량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미국에서 판매되는 중국산 차량은 극히 소수입니다. 2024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중국에서 수입되는 이 차량은 미국에서 판매되는 차량, 그러니까 신차 기준으로 봤을 때 1,600만 대의 신차 가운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0.6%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면 이 0.6%라고 하는 수치는 스웨덴이라든가 슬로바키아라든가 영국과 같은 이러한 국가들과 같이 낮은 수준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중국산 차량에 관세를 부과해도 큰 영향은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이렇게 나오는 대목입니다. 물론 여기서도 보면 이 캐나다의 비중은 7.2% 그리고 멕시코의 비중은 16.2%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비중도 꽤 높은 편인데 이렇게 8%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의 이들 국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관세를 유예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실 직접적으로 그래서 타격을 받는 차량은 극히 제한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미국에서 판매된 중국산 차량의 95%가 이 두 가지 모델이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도 지금 써놨는데 이 포드의 링컨 노틸러스 그리고 GM의 뷰익 엔비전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미국에서 판매되는 중국산 차량의 약 95%, 그러니까 총 88,515대 가운데 83,000여 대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즉 타격을 가장 많이 받는 자동차 업계, 그리고 일단 포드와 GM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전체로 봤을 때 이 포드의 영향이 클지 작을지를 떠나서 이 관세 부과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것은 이 두 업체라는 취지입니다. 그런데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포드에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또 두고 봐야 되는 다른 부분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글로벌 데이터의 자동차 연구 부사장인 제프 슈스터가 이와 관련해서 또 발언을 했는데 대부분 GM과 포드가 이 양적인 측면에서 큰 타격을 입는다. 그리고 적어도 양적으로는 국내 기업들이 타격을 가장 많이 받지만 어느 정도는 완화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국내 기업은 당연히 미국 기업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데이터에 따르면 중국에서 자동차 수입은 미미하지만 자동차 부품 수입은 연간 약 150에서 200억 달러 수준이고 이 자동차 배터리 부품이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판매되는 전기차는 상당 부분이 이 중국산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뭐 미국 기업들이 전통적으로 중국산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은 비교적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밝히고 있는 차량들을 보면 제네시스 G80 EV 같은 경우에는 25%가 중국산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현대 코나 전기차도 또 50%를 중국산을 사용하고 있고, 닛산의 경우에도 아리아가 40%, 그리고 기아의 EV9이 35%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배터리 부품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미국에서 판매되는 전기차의 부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관세 인상으로 자동차 이 제조업체들의 원가 부담이 결국 소비자들에게 전가될 수 있다라고 하는 취지입니다. 미국의 신차 평균 가격이 현재도 약 5만 달러 수준인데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5만 달러라고 하는 가격 수준은 이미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가격이 만약에 더 오르게 된다면 결국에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의 자동차 산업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는 결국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가격 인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게 될 수 있다, 이런 의미인데요. 이는 미국의 금리 인하의 걸림돌로 작용을 하게 되고 결국 미 국채금리 상승으로 이어지는 요인이 되게 됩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이 관세 부담이 금리를 끌어올리는, 이 채권 금리를 끌어올리는 원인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금리 상승 때문에 이 채권 가격은 반대이기 때문에 채권 가격은 하락한다는 의미입니다. LPL 파이낸셜은 현재와 같은 이 트럼프 무역 전쟁 시기에는 단기채를 그래서 보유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 채권 시장에서 실제로 단기 채권이 장기 채권보다 더 높은 투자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음을 좀 강조를 했습니다. 이들의 평가로는 1에서 3년짜리 이 단기 채권이 투자처로 좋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또 강조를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이 장기채는 금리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단기 채권 중심의 포트폴리오가 안정적인 선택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 로렌스 길럼 LPL 리서치의 수석 전략가는 이와 관련해서 이 현재 경제가 좋은 상태지만 연말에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을 하면서 경제 데이터가 약화될 때까지 금리 리스크를 많이 감수하지 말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 데이터가 약화되는 모습을 조금 더 살펴볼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조언을 한 것은 관세가 가격을 인상시키는 영향도 있지만 경제 성장을 둔화시키는 역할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로렌스 길럼은 이 트럼프의 관세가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에 하방 압력을 가해서 투자자들이 이 성장 우려에 결국에 또 반응을 하게 되기 때문에 연말에는 4%대 초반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즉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짐에 따라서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 결국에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미 국채죠. 그래서 이는 이 국채 수요의 증가, 즉 국채 가격의 상승 그리고 국채금리는 하락하게 되는 이런 연결고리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측면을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국의 관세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금리 상승 압박이 한 가지이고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한 금리 하락 압박이 한 가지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향후 이 트럼프 행정부가 실제로 관세에 어떠한 행동을 취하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대선 과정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관세 정책을 통해서 미국이 소득세를 없애는 방법을 현실화할 수 있을지를 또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실제 이 보면은 19세기에 이제 미국 연방정부가 재정의 주요 원천으로 이 관세를 활용한 적이 있기는 했는데요. 현재는 미국의 이 지출 수준이 매우 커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당시와 똑같이는 또 비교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당시와 비교하면 현재 이 정부 지출이 한 10배 정도 더 증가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로 치면 미국의 이 지난 70년 동안 미국 관세가 연방정부 수입의 한 2%를 넘지 않는 수준이었는데요. 구체적으로 보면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약 1.57% 수준이었는데 이 부분이 과연 또 얼마나 늘어날 수 있을지도 한번 봐야겠습니다. 다음으로 트럼프 행정부에서 전 세계를 상대로 압박이 더욱 거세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데이터가 오늘 나왔습니다. 미국의 무역 적자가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미 상무부가 2024년 미국의 무역수지 적자가 9,184억 달러로 전년 대비해서 17% 증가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상 최대 규모의 무역 적자입니다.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수입이, 이 주황색이 이제 수입을 나타내는데요. 수입이 이렇게 크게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수출은 이렇게 주황색보다 더 아래 이 파란색 막대기가 수출입니다. 그래서 이 수출은 3조 1916억 달러로 수출이 전년 대비해서 3.9% 증가했고 수입은 4조 1100억 달러로 전년 대비해서 6.6%가 증가했습니다. 특히 중국과의 무역에서 적자가 2,954억 달러에 달했는데 이래서 미국의 무역 적자의 가장 큰 부분을 중국이 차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는 유럽연합과 멕시코, 베트남, 아일랜드, 독일, 대만, 일본, 한국이 뒤를 이어서 무역 적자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국의 경기 침체 데이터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서비스업 데이터에서 다소 둔화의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1월 서비스업 경기가 확장세를 지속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전과 비교해서는 다소 둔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공급관리협회 ISM에 따르면 1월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는 52.8을 기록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조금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검정색 실선이 이제 50선이고요. 이 그래프에서 이 실선 여전히 위에서 이 그래프가 파란색 그래프가 움직이고 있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 50을 기준으로 이 확장과 위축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전히 미국의 서비스업 업황은 확장 국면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래프가 최근에 이렇게 아래를 향해서 움직인 것을 죄송합니다. 아래를 향해서 움직인 것처럼 이렇게 약간 다소 둔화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 월의 이제 수치를 보면 직전 월이 54.0이었는데 54.0과 비교해서는 1.2포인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ISM PMI 경우에는 50을 기준으로 이렇게 확장과 위축을 나타내게 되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48.6을 기준으로 봤을 때 48.6보다 위에 있으면 그 이상이면 일반적으로 미국의 전체 경제가 확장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미국의 전체 경제는 확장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즉 아직까지는 미국 경제가 확장 경향 수준을 크게 넘어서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의 핵심인 이 서비스 산업의 성장세 둔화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 정도, 이 정도로 인지를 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이 S&P 글로벌 마켓 인텔리전스의 크리스 윌리엄스 수석 경제 이코노미스트가 발언을 좀 내놨는데 서비스업이 올해 1월부터 둔화됐다, 위축됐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1월부터 둔화됐다라고 평가를 했고 그러면서 이 제조업과 서비스업 PMI를 고려하면 1월 GDP 성장률이 연율로 1.6%임을 시사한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미국의 4분기 성장률이 2.4%였습니다. 그런데 이와 비교해서 1월에 이렇게 낮은 성장률을 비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경제 성장이 기존과 직전과 비교해서 약간 둔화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과 관련한 데이터도 이날 나왔는데요. 미국의 민간 고용시장의 이 고용은 전망치를 뛰어넘으면서 뜨거운 분위기를 보여줬습니다. 1월 민간 고용은 전월 대비해서 18만 3천 명 증가했습니다. 시장의 전망치가 15만 명 증가 수준이었는데 이를 크게 뛰어넘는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12월 민간 고용 증가 역시 좀 수정이 됐는데 대폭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기존 수치가 12만 2천이었는데 이게 17만 6천 명으로 이 12월 수치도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이 점까지 고려하면 이 1월에 민간 고용 증가폭은 예상보다 더 컸다, 꽤 컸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업종별로 어떤 부분에서 일자리가 크게 늘었는지를 보면 이 상품 생산 부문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6천 명이 크게 봤을 때는 감소를 했고 서비스업에서 19만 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서비스업에서 늘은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상품 부문부터 보면 상품 부문에서 특히 제조업과 관련해서 제조업에서 13,000개의 고용이 감소한 점이 이렇게 일자리 하락 요인 가운데 주요 하락 요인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서비스업 관련해서는 이 교통과 유틸리티에 관련한 부문에서 5만 6천 명이 고용이 증가를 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레저와 hospitality 부문에서 5만 4천 명 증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교육과 이 헬스 서비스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2만 명 이렇게 증가세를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번 이 민간 고용 증가의 대부분은 서비스업에서 증가한 것으로 풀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1월 서비스업 PMI와는 다소 이 상반된 결과라고 좀 볼 수도 있는데요. 1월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1월에 임금을 보면 4.7%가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넬라 리처드슨 ADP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2025년을 강력하게 시작했다라고 평가를 하면서 서비스업이 고용을 주도했고 생산 부문의 일자리 성장이 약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이날 시장은 이렇게 시장에 엇갈리는 데이터들이 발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관련해서 뉴욕 증시는 이 데이터들에 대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오늘 데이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보면 일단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317.24포인트 0.71% 상승한 44,873.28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S&P 500 지수는 23.6포인트 0.39% 상승한 6,061.48에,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38.31포인트 0.19% 상승한 19,692.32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를 재차 확인했던 지난 금요일에 충격에 빠지기 시작했던 증시는 이제 충격에서 다소 회복한 듯한 모습입니다. 지수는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10% 관세를 부과한 이후에 월요일에 또 다우지수도 하락을 크게 한 바 있는데요. 그 추세가 화요일까지 이어지다가 오늘은 분위기가 이렇게 조금 달라졌습니다.
특히 이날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 화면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5.21% 급등을 했습니다. 이 엔비디아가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엔비디아의 이 블랙웰 플랫폼을 활용한 AI 데이터 센터의 본격적인 양산을 하겠다, 이러한 시작을 밝히면서 이 AI 서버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그래서 이 엔비디아에 대한 기대감, 수요 기대감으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오늘 5% 이상 상승을 했고 슈퍼마이크로의 주가 역시 8% 이상 오늘 상승 마감했습니다. 또 구글의 모기업인 알파벳은 전날 이제 장 마감 이후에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장에 이제 실적이 반영이 될 텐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늘 주가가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주가가 거의 뭐 7%는 빠졌는데요. 매출과 주당순이익이 모두 시장의 전망치를 상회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했던 이 클라우드 매출이 전망치를 하회하면서 이렇게 주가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클라우드 부문에서 매출 하락이 결국에 이 기술 기업의 AI와 관련한 어떤 그 기대감들이 그동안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던 기대감과 관련해서 투자자들의 불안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시장에서 이제 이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또 달리 애플도 오늘 0.14% 하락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중국 당국이 애플의 앱스토어에 대해서 반독점 조사를 준비 중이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날 미국의 국채금리는 보시는 것처럼 10년물이 크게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요. 좀 여러 가지 영향이 오늘 좀 반영이 됐습니다. 가장 중요했던 요인은 이 미국 재무부가 국채 발행 계획을 유지하겠다라고 밝힌 점인데, 이 채권 발행을 늘리지 않을 것이라고 밝힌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국채금리는 이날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미 재무부가 분기 국채 발행 계획을 통해서 오는 4월까지 3개월간 이 이표채와 이 변동금리채 이 입찰 규모를 이전 3개월과 동일하게 유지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 이렇게 되는 국채 입찰 계획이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또 시장이 예상과 다른 이렇게 더 늘리지 않겠다라는 결과가 나오자 국채금리가 오늘 크게 하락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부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이어졌는데요. 대표적으로 월트 디즈니 정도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트 디즈니가 오늘 실적을 발표했는데 매출이 246억 9천만 달러, 전년 대비해서 4.8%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의 전망치가 246억 7천만 달러였으니까 전망치를 약간 소폭 웃도는 수준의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정 주당 순이익이 1.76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망치 1.45달러를 상회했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은 오늘까지 말씀드린 데이터에 이어서 이제 투자자들은 1월 고용보고서를 기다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요일에 발표되는 경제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에 따라서 또 시장이 한번 움직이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 이 관세 정책들을 또 기다리면서 그에 또 반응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 요일이 금요일에서 목요일로 바뀌었기 때문에 관련 내용은 라이브를 통해서는 전해드리긴 조금 힘들 것 같고요. 관련 내용은 홍장원의 브랜베어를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